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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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엄마, 근데 뭐 하고 있어?
엄마, 이때 추운 날에는 따끈따끈한 방바닥에 누워서 과자 먹는 게 제일 좋아, 엄마는.
나도.
너도? 우리 다이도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근데 엄마 어릴 때는 보일러가 없어서 엄청 추웠다? 응? 엄마 어린 시절 어땠냐고? 엄마 어린 시절은 말이지. 와, 얘들아! 여기가 바로 엄마 어린 시절에 친구들하고 같이 놀던 그 옛날 옛날 그 동네야, 얘들아. 그런데 얘들아, 이렇게 추운 겨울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은 어때?
따뜻해.
맞아. 우리 집은 엄청 따뜻해. 보일러를 틀어놔서. 그런데 엄마 어린 시절에는 이렇게 추운 날에 보일러가 없었어.
어떻게 살았어, 그럼?
어떻게 살았냐고? 바로 짜라잔! 연탄이라는 친구로 따뜻따뜻하게 방을 데워서 그렇게 살았죠. 그거. 원래 이렇게 연탄은 까만까만 깜방색으로 보여. 그런데 이 깜장색 친구에 불을 이렇게 붙이면 빨개지다가 이렇게 빨간 연탄이 돼서 이렇게 놓으면 뜨뜻뜨뜻하게 방을 달궈본대. 그러면 얘들아, 오늘 엄마하고 신나게 연탄 가지고 재밌게 한번 놀아볼까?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아, 진짜. 그러면 엄마 손 잡아줄까? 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거 너무 높은 것 같은데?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놀이터
오, 넘어지면 큰일 납니다. 밑에 악어가 있어요. 아, 이다율 잘 떨어졌습니다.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내려! 자, 연탄불에는 바로 고구마를 구워 먹어야죠. 자, 우리 맛있게 연탄불에 고구마 한번 구워볼까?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